이 게임은 초고사양 게임으로 이 게임 잘 돌아간다면 현존하는 게임 전부 다 잘 돌아간다 봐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가성비로 제일 잘나가는 라이젠 오천육백 버미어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조합한 전부 새 제품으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거기에 매주 진행하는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이십칠 인치 백육십오 헤르츠 gaming 모니터를 한 대를 증정해드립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매주 영상 올릴 때마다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 알람 설정 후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십일월 월간 견적 당첨자분들 중 아직 안 받아가신 두 분 계십니다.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준비한 본체 구성입니다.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성비, 성능, 내구성을 생각해 이번 견적 만들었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는 부품이 있으시다면 자사몰 홈페이지에서 변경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부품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오천육백 버미어로 장착했습니다. 워낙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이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제품입니다. 비슷한 금액대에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 제품이 성능은 좀 더 높습니다. 요즘 인텔을 선택하셔도 될 정도로 인텔 씨피유 금액이 많이 떨어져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사몰 홈페이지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씨피유 금액은 인텔이 더 싸지만 메인보드 금액이 좀 더 비싸 만 오천 원 올라갑니다. 씨피유 변경하시면 메인보드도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따로 메인보드 변경 안 하셔도 됩니다. 씨피유 쿨러는 JIUSHARK 제이에프 백십 알에스 Crystal Auto RGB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화이트나 블랙 원하는 색상으로 연출 가능하며 gaming 환경에서 발생하는 씨피유의 발열을 빠르게 냉각시켜 최고 성능을 유지해주고 가격도 착하고 디자인도 흠잡을 것 없는 인기 가성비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는 GIGABYTE 에이 오이공 엠 제품으로 장착했습니다. 여태까지 라이젠 오천육백 제품을 판매하면서 다른 보드도 많이 사용해봤지만 불량률이 적고 좋은 성능과 호환성, 거기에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메모리는 Team Group 디디알포 팔 기가 두 발로 dual 채널 총 십육 기가로 구성했습니다. 삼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 원하신다면 자사몰 홈페이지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장착했습니다. 성능은 물론 잘 나오고 제일 비싼 부품인 만큼 넉넉하게 무상 에이에스 삼 년에 플러스 이 년 더 제공하므로 총 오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으며 오랫동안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제조사입니다. 성능 잘 나오고 초기 불량도 적고 에이에스 처리도 깔끔한 회사라 믿고 쓰는 제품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컬러풀 씨엔 육백 프로 오백십이 기가 제품으로 장착했습니다. 가성비 일 위 에스에스디이며 읽기 속도 삼천삼백 메가, 쓰기 속도 이천팔백 메가로 금액 대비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일 테라로 업그레이드, 다른 제품으로 변경 원하신다면 자사몰 홈페이지에서 옵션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파워는 AONE STORM 육백 와트 팔십 플러스 브론즈 등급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정격 육백 와트 제품이며 낮은 등급 standard 제품이 아닌 브론즈 등급 제품으로 구성했습니다. 케이스는 ABKO 유이공 엠 큐빅 강화유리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파노라마 view cooling 시스템으로 내부 열을 효과적으로 냉각시키며 엘이디 on off 버튼을 이용해 엘이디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본체들이 이번에 준비한 제품입니다. 블랙, 화이트 색상 선택 가능합니다. 어항 케이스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자사몰 홈페이지 옵션 변경에서 케이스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어항 케이스라고 발열 걱정하실 분들을 위해 잠시 뒤 게임 테스트에서 부품 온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모든 게임을 풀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중저사양 게임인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 메이플, 던파, 스타는 당연 잘 돌아가니 바로 중고사양 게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오버워치 투입니다. 디엘에스에스에 놨고 그래픽 품질은 최상 풀옵션입니다. 한타 중인데 평균 프레임 이백이십 이상을 방어합니다. 렉 걸리는 느낌 하나도 없었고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CPU 온도, 그래픽 온도도 오십에서 육십 도 사이로 온도도 아주 잘 나옵니다. 그렇게 고사양 게임이 아니니 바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로스트아크입니다. 그래픽 품질은 최상으로 뒀습니다. 풀옵션입니다. 카오스 던전에서 몹 몰아놓고 사냥해도 평균 백칠십 이상 프레임을 방어하며 더 넓은 지형에서 몹 몰아서 사냥해도 평균 백육십 프레임 이상을 방어합니다. 풀옵션으로 로스트아크 아주 원활하게 쌩쌩 플레이 가능합니다. CPU 온도, 그래픽 온도도 오십에서 육십 도 사이로 온도도 아주 잘 나옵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그래픽 품질은 삼 울트라 국민 옵션으로 설정했고 사람 많은 곳 내려 초반 교전 중인데 평균 프레임 이백오십 이상을 방어합니다. 중반부 넘어와도 평균 프레임 이백칠십 이상을 방어하며 후반부 교전 상황에도 평균 프레임 이백칠십 이상을 방어해줍니다. 배틀그라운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게임 특성상 프레임 변동이 심한 게임이니 그 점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CPU 온도, 그래픽 온도도 오십에서 육십 도 사이로 아주 안정적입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디엘에스에스 켜두고 그래픽 품질은 높음으로 설정했습니다. 혼백몹 사냥 중인데 평균 프레임 백이십 이상을 방어합니다. 성능 진짜 잘 나옵니다. 이 게임은 초고사양 게임으로 이 게임 잘 돌아간다면 현존하는 게임 전부 다 잘 돌아간다 봐주시면 됩니다. CPU 온도, 그래픽 온도 둘 다 오십 도대로 온도도 안정적입니다. 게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정리하자면 풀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 메이플, 던파, 스타 등 중저사양 게임은 물론 오버워치투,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중고사양 게임도 완전 원활하게 쌩쌩 플레이 가능하며 검은 신화 오공 같은 초고사양 게임도 옵션 조절 조금만 하신다면 렉 없이 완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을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다면 프리미엄 조립과 꼼꼼한 선정리, 조립 완료 후 호환성 테스트, 게임 테스트를 꼼꼼하게 진행, 부품 성능 온도 정상 여부 테스트, 모든 테스트를 꼼꼼하게 진행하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완벽 세팅, 저희 컴퓨터 저장소만의 노하우가 담긴 성능 향상 설정까지 모든 세팅을 전부해서 보내드리며 게임 테스트 영상이랑 동일한 성능으로 받으셔서 편하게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윈도우는 정품 미인증으로 출고되오니 갖고 계신 인증키를 사용하시거나 정품이 필요하시다면 구매 시 옵션에서 추가 구매하시면 정품 인증되어 씨디키, 씨디 패키지 같이 보내드립니다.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 조립 PC는 외주업체가 아닌 저희가 직접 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이 모든 서비스를 포함한 금액 팔십삼만 원입니다. 타업체와 금액 비교 정리하자면 샵 다나와 구십이만 원, 컴퓨존 구십만 원, 타업체 팔십팔만 원에서 팔십구만 원, 컴퓨터 저장소는 팔십삼만 원입니다. 마진 없이 전국 최저가로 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렴하다고 절대 품질이나 퀄리티 떨어지지 않습니다. 부품은 다 똑같습니다. 파는 사람 마음인 거죠. 최고의 서비스는 금액입니다. 전국 최저가임을 장담합니다. 이 제품은 이벤트로 준비한 제품이라 마진 거의 없이 최저가로 받고 판매하는 제품이라 품절되거나 금액이 오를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는 컴퓨터 저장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매 원하시면 첫 번째 댓글에 자사몰 홈페이지 이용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나 모르시는 부분 있으시면 카카오 채널이나 유선번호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컴퓨터를 고객님들께 더 저렴하게 드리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희를 믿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추후 이벤트로 확실하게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